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거제도 관광과 관련된 개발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주식회사 문라이트 호텔앤리조트의 조재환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거제도라는 섬은요, 조선소 그리고 섬이 대표적인 이미지거든요. 거제도는 어떤 섬인가요?
거제도는 제주도 다음으로 큰 섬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삼성중공업하고 대우조선해양이라는 대형 조선소가 있어서 한국 조선사업의 핵심이기도 하고요. 거제도는 부산과 창원, 통영에 걸쳐 있는 섬으로 남해안답게 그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있는 아름다운 섬이고요. 거제도의 절반은 한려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개발되지 않은 자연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해안가가 많고요. 해안 중에 상당 부분은 조선업과 관련되어서 개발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거제도가 섬이라고 작다고 생각하시는데요.
네.
거제도는 일주하는데 3시간 이상 걸릴 정도로 큰 섬입니다.
그렇군요.
네.
생각보다 굉장히 큰 섬인데요. 그렇다면 거제도에 여행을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하나요?
거제도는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굳이 배를 타지 않더라도 여행을 오실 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서울에서 시외버스를 타고 오실 수도 있고요. 부산역과 김해공항에 내리셔서 버스를 타고 오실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자가용을 위해서 거제도를 오시는데요.
음.
서울에서 경부고속도로를 타다가 대전 통영고속도로를 이용해서 통영에서 내리신 다음 국도를 이용해서 거제도로 오실 수가 있고요. 부산에서는 거가대교를 이용해서 자가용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네, 거제도가 섬이라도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 섬이 아니었네요. <laughs>
네. 대륙에서 거제도까지 그 세 개의 다리가 연결되어 있어서 어떠한 경우에도 차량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혹시 기차나 비행기를 타고 갈 수는 있나요?
아쉽게도 직접 연결된 기차나 비행기가 아직은 없습니다.
네.
하지만 거제도는 각종 교통개발 계획이 예정되어 있어서 조만간 기차나 비행기를 타고 거제도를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떤 개발 계획이 있는지도 같이 설명을 해주시죠.
예, 거제도에는 교통을 위해서는 크게 네 가지의 개발 계획이 있는데요. 우선 KTX 개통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서울역과 수서역에서 거제도까지 2027년 개통을 목표로 KTX 개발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거제역 예정지에서 저희 사업지까지는 20여 분 정도밖에 안 걸릴 정도로 가깝고요.
음.
KTX가 개통되면 전라남도 여수시처럼 거제도에도 기존보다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영까지만 개통되어 있던 고속도로가 거제도까지 연장하는 계획이 확정되었습니다.
네.
이로 인해서 서울에서 거제도까지 이동하는 시간이 30분 이상 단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거제도에는 거제 IC와 송정 IC가 있는데 저희 사업지는 송정 IC로부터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수도권으로부터의 교통은 정말 좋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부산, 울산, 창원, 경남 지역의 광역화 개발 계획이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혹시 부산이나 창원 쪽에서의 교통 개발 계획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던 가덕 신공항 개발 계획이 확정돼서 진행 중인데요. 부산에서 거제도로는 거가대교가 거제도 가덕도 간의 다리입니다. 저희 사업지는 가덕도 신공항에서 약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타실 경우에 비행기 운항 시간이 한 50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전체 이동 시간이 2시간 이내로 소요되면 저희 사업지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산, 창원, 진해를 통합한 창원시에서 거제도로 오시려면 현재는 부산이나 통영을 거쳐서 돌아오셔야 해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경상남도에서 국도 5호선을 연장 개발할 계획을 발표하고 창원시 구간은 4차선 확장을 완료했습니다. 마산과 거제도를 연결하는 거마대교 공사를 완료하면 창원, 마산, 거제, 통영을 연결하는 국도 5호선이 확장 개통됩니다. 거제도와 마산을 잇는 거마대교가 개통이 되면 창원 지역에서 거제도까지 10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통합 창원시 인구가 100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거마대교 개통되면 더 편하게 거제도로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사업지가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또 거제도의 교통개발 계획이 완료가 되면 관광객의 거제도 방문이 증가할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요. 두세 시간 정도에 이렇게 거제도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하면요. 서울에 계신 분들이 여수나 강릉에 놀러 가시는 것처럼 거제도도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거제도의 교통개발 계획에 대해서 함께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